여야가 손실보상법 논의를 위한 첫 법안 소위를 열었습니다.
민주당 국민의힘 저 시대전을 포함해서 이 소급 적용에 반대하는 의원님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저희.
지금 이 시간이라도 민주당 의원님들은 빨리 이 자리에 오셔서
냈을 적이 없어요. 그게 그런 거 없어요. 이제
근데 어제 지금 제가 강성천 차관 저쪽도 저러는데 이쪽도 이렇게 하면 어때요?
모양인데 빨리 지금 지난번에 우리 조정훈.
오늘 이 자리에 이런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손실보상법 여기 있는 26개의 법안을 국회가 빨리 논의해서 하루라도 빨리 고통받는 소상공인분들에게 미력하나마 지원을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자회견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누가 숨었습니까? 그들은 왜 숨었습니까? 이 자리가 뭐가 부끄러워서 나오지 못하시는 겁니까? 정부는 어디 갔습니까? 제가 공개적으로 질문했을 때 여기 계신 모든 의원님들이 이구동성으로 소급 적용을 찬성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 원칙들을 법안에 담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렇게 한가한 일입니까? 국회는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고 국민이 힘들면 국회도 힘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지금 이 시간이라도 민주당 의원님들은 빨리 이 자리에 오셔서 신속히 검토해서 통과시키기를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청문회를 수용했으면
국회에 엄연히 있는 절차를 무시하고 민주당에서 중기부에 연락해서 연기됐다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고 민주당 내에서 의견 조율이 되지 않았다고 법안 소위를 할 수 없다는 논리가 과연 민주적인 생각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숫자의 우세가 절차의 정당성을 절대로 넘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손실보상법을 두고 숨는 민주당을 보면서 정말 민주주의를 이렇게 훼손할 수 있는가라는 절박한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에도 요구합니다. 한 명 한 명의 의원들의 의견을 묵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모든 의견을 가지고 이 소위에 나오십시오.
누가 숨는가?
왜 숨는가?
누가 숨는가?
왜 숨는가?